네, 안녕하십니까. 사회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빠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었죠. 플래시게임 추천해달라고. 거기에서 아빠킹이니까 아빠와 나 해봐라 해서 하는 아빠와 나. 비켜 비켜! 야, 문도 터프하게 닫아. 이거 근데 키가 뭐였지? 점프도 있었나 이거? AS. 끝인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모래성 다 쌓았당. <laughs>
이런 씨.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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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일로와. 기억난다 기억난다. 아, 형 놔줘. 닥쳐 닥쳐 닥쳐. 가자. 후. 뭐야, 왜 내가 데미지 입냐? 던져 던져 던져. 얘네들은 되게 방어력이 세다 근데 생각보다. 대시 공격. 대시 A. 예? 개깡패인데요? 잠깐 잠깐, 개깡패 개깡패. 하!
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
이게 도끼질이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다. 하, 달려가지고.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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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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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빵 빵. 원째 원째. 들고 가자. 이거 어떻게 날리지? 날리는 거 어떻게? 아, 이렇게 날리는 거구나. 어? 이거 다음에 봐봐요. 올리고. 오! 오! 콤보 지렸다. 좋았어. 같이 그네 탈래? <laughs> 그네 어떻게 타는 거니?
이게 그 얘들은 싸우면서 큰다라는 건가요?
못하네. 그렇습니다. 아! 자, 갑니다. 올리고 또리야 또리야 또리야. 뭐야 또리야 또리야. 어? 뭐야 칼 뭐야? 칼 어떻게 썼지? 아, 칼 AS. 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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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칼 어떻게 쓴 거야? 아, 요렇게. 오, 오. 아, AS구나. 바로 칼찌. 푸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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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죽. 오, 칼. 푸죽 푸죽. 어디 꼬리 넣으려고, 꼬리를 넣으려고, 꼬리를 넣으려고. 자, 아빠킹 선수 슛 꼬리. 뺏어봐 뺏어봐. 슛 꼬리. 어디? 야, 축구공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야야야. 4대1 이거 실화냐? 일로와 일로와. 너네로 골인 넣은다. 공이 내가 한 개가 아니여.
아, 잠깐만. 내공, 내공, 내공. 빠세, 빠세, 빠세. <laughs> 안 돼! 10점 내기다. 아! 축구 혼자 하는 게임이야. 축구 혼자 하는 스포츠다. 태클을 걸어? 반칙, 임마, 반칙. 반칙을 사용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후후! 숫자가 너무 애매해지면서 끝났는데요? 오케이, 일단 공 던지고. 자, 타임 맞춰서. 아빠킹 선수, 슛! 교통사고! 너로 가자. 자, 한 명씩 한 명씩 교통사고 가자. 교통사고. 자, 그렇지, 그렇지. 콤보 좋아요. 교통사고 갑시다. 자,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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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기어들어와. 이 안전한 곳에 들여보내줄 수 없다. 경찰차가 쳐버려! 일로와, 옆으로, 옆으로. 아우, 안 맞네. 하나, 둘, 셋. 칼찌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다. 제대로 안 나가는 것 같아. 오케이, 바이. 공 들고 갑시다. 뿅. 칼찌. 호호호. 얘 좀 무서워요. 얘 좀 무서우니까 초풍 콤보 가겠습니다. 6초풍 가능하냐고 했죠? 저는 <laughs> 10초풍도 가능합니다. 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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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야. 오케이. 이게 초풍 콤보다, 마. 이게 철권 고수다. 호, 호, 호. 푸죽, 푸죽, 푸죽. 푸죽, 푸죽, 푸죽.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알았다. 칼찌 어떻게 쓰는지 알았어. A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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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A. 오, 좋아요. 내가 보기에 일단은 ASA 한 다음에 올려. 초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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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A. 좋아요. 개잘함. 호호. 농구 천재. 슛! 어딜, 어딜, 어딜. 터져, 터져, 터져. 일로와. 또 초풍 좀 맞아야지. 초풍 ASA. 공 내놔, 공 내놔. 내 공이야, 내 공이야. 비싼 공이야, 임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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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좋아, 좋아. 호호. 이 화면 가리니까 이쪽 와서 싸울게요. AS A 던져. 일단은 공중잡기, 내려올 때 초풍. 좋아요. 좋아요. 강력도 하고. 좋습니다. 우콤 있는데 이거? 개사기 게임이었는데? 날먹 가자 그냥. 뭐야 이 게임 너무 쉬워. 핫, 핫. AAA SSS AAA SSS. 오! 오, 이거 뭐야. 오, 콤보 보소. 땅, 땅. 올리고 AS AA AAA SSS. 호호.
던지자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나 이속이 빠른 거 같지? 이 게임 원래 이렇게 빠르냐? <laughs> 스피드감 오지는데? 미미. 와! 교통사고 났다. 닌자. 닌자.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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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어딜 뛰어댕겨. 우왕. A A A A A S S S. 던져. 후후. 어딜 와, 어딜 와. 척추 사드. 아, 마스터 레이븐이었어? A A A A A A A A. 좋아요. 구급약. 오케이. 보스다. 오, 총 쏘는데? 개무서워. 하지만 보스도 이걸 이겨낼 수 있을까요? 또리야. 또리, 또, 안 돼! 또리야, 또리야. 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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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야. 또리야, 또리야, 우와, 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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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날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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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어, 끝날 때까지 계속 때릴 거야, 계속, 계속. 레이자츠. 슈범. 오, 나 이거 던져. 우와! 형님, 형님, 형님. 엎어. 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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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야. 수고요. 이겼죠? 야! 바이! 후후! 결국 살인을 저지르고 말았어. 자, 다음 장소로 가자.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laughs> 아빠 화나. 뭐야? <laughs> 게임 개쉽네. 허무한데? 자, 초풍 날먹으로 클리어했습니다.